생을 바라보는 영혼. 오늘 나의 가슴은 고요하고 평화로운 그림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간밤의 꿈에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예전과 똑같은 따뜻한 얼굴이었습니다. 평화롭게 불타는 커다란 검은 눈동자, 먼지 묻은 발, 소박한 회갈색의 의상, 구부러진 지팡이. 다만 고요하고 감미롭고 부드럽게 생을 바라다 보는 자의 저 오랜 영혼을 보았습니다. 오 마리아, 왜 나는 그분을 매일 밤마다 꿈속에서 볼 수 없을까요? 왜 나는 그분의 반만큼이라도 생을 평온하게 바라볼 수 없을까요? 당신께 다가가고 싶습니다. 병약했던 어린 날 어머니께서 내 곁에 가까이 오셨던 것처럼 당신께도 분명 그런 어머님이 계셨을 것입니다만 내 안에 생명의 고갈을 느낄 때 감로처럼 달콤한 생명으로 오시던 어머니, 어머니께서 저를 사랑하시고 제 생각 떠나실 날 없으심 아는 까닭에 저는 아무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그리하면 항상 평화가 저의 근심 위로 찾아듭니다. 그분의 존재로부터 저는 저의 갈증이 갈망하던 것보다 더욱 시원한 물을 받아 마십니다. 고뇌 어린 기억들은 어느새 벅찬 환희, 그분의 존재를 더 깊이 느끼는 환희로 향하는 디딤돌이 되어 버립니다.